고딸.
영어.
안녕하세요, 고딸입니다. 우리 지금까지 명사가 여러 개, 즉 복수이면 명사 뒤에 s를 쓰는 법칙을 공부했어요. 그런데 첫 번째 예외로 s, s, sh, sh 파도 소리로 끝나면 s가 아니라 es를 붙였고요. 두 번째 예외, 고집쟁이 y. y는 y를 i로 고치고 es를 붙이는 것까지 공부했죠. 단 y가 모음하고 같이 있으면 그대로 s를 붙였어요. 여기서 끝이면 너무 좋을 텐데 예외들이 또 있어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런 게 있구나 가벼운 마음으로 살펴볼게요. 세 번째 예외, F나 에프이로 끝나는 명사는 F 또는 에프이를 V로 바꾸고 이에스를 붙여요. 너무 어렵죠? F하고 에프이로 끝나는 단어는 모두 F 발음인데요. F 발음이 S와 친하지 않아요. 우리는 친하지 않아. 그래서 F 대신에 발음이 비슷하지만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의 V가 등장하고요. S도 이에스로 변신해 버립니다. 아직도 어렵죠? 다행히 여기에 해당되는 단어가 많지 않아요. 기초 단계에서는 딱 네 개 정도만 알아두면 되는데요. 함께 살펴볼게요. 나뭇잎 한 개,
A leaf.
나뭇잎들.
Leaves, leaves.
F로 끝나죠? F 발음은 S와 친하지 않아서 F를 V로 바꾸고 이에스를 붙였어요. 늑대 한 마리,
A wolf.
늑대들.
Wolves, wolves.
F로 끝나네. F를 V로 바꾸고 이에스를 붙였어요. 칼 한 개,
A knife.
칼들.
Knives, knives.
에프이로 끝나죠? 에프이로 끝나도 발음은 F. F 발음과 S가 친하지 않아서 에프이를 V로 바꾸고 이에스를 붙였어요. 아내 한 명,
A wife.
아내들.
Wives, wives.
에프이로 끝나니까 에프이를 V로 바꾸고 이에스를 붙입니다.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나뭇잎 한 개, 나뭇잎들.
A leaf. Leaves, leaves, leaves.
늑대 한 마리, 늑대들.
A wolf. Wolves. Wolves. Wolves.
칼 한 개, 칼들.
A knife. Knives. Knives. Knives.
아내 한 명, 아내들.
A wife. Wives. Wives. Wives.
F나 에프이로 끝나면 V로 바꾸고 이에스를 붙인 것까지 확인하세요. 그럼 이제 네 번째 예외. O로 끝나는 명사는 주로 S가 아니라 이에스를 붙입니다. 우리 동사에 S 붙일 때도 배웠어요. Go에 S 붙이면 goes가 되었고 do에 s를 붙이면 does가 되었죠. 마찬가지로 O로 끝나는 명사에도 S가 아니라 이에스를 붙여요. 기억하기 쉽게 O는 e를 좋아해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오이? O로 끝나는 명사, 기초 단계에서는 단어 세 개 정도만 기억하면 됩니다. 토마토 한 개,
A tomato.
토마토들.
Tomatoes. Tomatoes.
토마토가 O로 끝나니까 토마토들이라고 말할 때 S가 아니라 이에스를 붙였어요. 감자 한 개,
A potato.
감자들.
Potatoes. Potatoes.
감자가 O로 끝나죠? O 다음에는 S를 붙일까? 아니요. O는 E를 좋아해. 그냥 S 말고 이에스를 붙여요. 마지막 단어, 영웅 한 명.
A hero.
영웅들.
Heroes. Heroes.
Hero도 O로 끝나니까 S를 그냥 안 붙이고 이에스를 붙입니다. 다시 한번 반복해 볼까요? 토마토 한 개, 토마토들.
A tomato. Tomatoes. Tomatoes. Tomatoes.
감자 한 개, 감자들.
A potato. Potatoes. Potatoes. Potatoes.
영웅 한 명, 영웅들.
A hero. Heroes. Heroes. Heroes.
모두 O로 끝나니까 S가 아니라 이에스를 붙인 거 다시 확인하세요. 그럼 문제를 풀어볼게요. 늑대가 두 마리 있어. 정답은 삼 번. 늑대가 두 마리. 복수죠? 명사에 s를 붙여야 하는데 늑대는 F로 끝나는 단어. F는 S를 싫어해. F를 V로 바꾸고 이에스를 붙입니다.
There are two wolves.
There are two wolves.
다음 문제. 나는 토마토 다섯 개를 가지고 있어. 정답은 삼 번. 토마토 다섯 개, 복수. 많이 있으니까 명사에 s를 붙여야 하는데요. 토마토는 o로 끝나. O 하면 오이. O는 s가 아니라 이에스를 좋아해요.
I have five tomatoes. I have five tomatoes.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앞으로 영어를 계속 공부하다 보면 오늘 배운 법칙이 통하지 않는 복수형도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지붕 한 개,
A roof.
지붕 여러 개,
Roofs. Roofs.
사진 한 개,
A photo.
사진 여러 개.
Photos. Photos.
어라, F로 끝났는데 이에스가 아니라 S를 붙였네. 아, O로 끝났는데 이에스가 아니라 S를 썼네. 막 울고 싶고 영어가 싫어지죠? 영어가 라틴어, 그리스어, 프랑스어 등 여러 언어의 영향을 받아서 오랜 시간 발달을 해왔기 때문에 언어 규칙이 일괄 적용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예외도 있고 예외에 예외도 있는 상황. 기초 단계에서는 이런 예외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아, 법칙이 있는데 예외도 있구나. 예외가 또 나왔네. 편하게 지나가면서 자주 보다 보면 어느 날 이런 형태에 딱 익숙해지게 됩니다. 정말이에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도 정리해 볼게요. 명사가 여러 개이면 일반적으로 s를 붙인다고 했어요. 첫 번째 예외 s, s, ch, 로 끝나는 명사는 s가 아니라 이에스를 붙인다고 했고요. 이거 벌써 많이 반복하니까 익숙해지고 있죠? 두 번째 예외 고집쟁이 y. y로 끝나면 y를 i로 고치고 이에스를 붙인다고 했어요. 단 y가 모음 친구랑 같이 있으면 그대로 s를 붙입니다. 오늘 배운 세 번째 예외 f나 에프이로 끝나면 v로 고치고 이에스를 붙여요. 네 번째 예외 o로 끝나면 주로 s가 아니라 이에스를 붙여요. 단 예외에 예외도 가끔 있다는 것까지 편하게 생각하면 끝!